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티비의 지탱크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가수님 칠월 스케줄이 나왔더라고요. 방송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우리 식구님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달력에 표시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칠월 가수님 스케줄인데 칠월 삼일 날 불후의 명곡은 녹화가 끝났지요. 네, 그리고 칠월 십일일 날 강심장 리그가 에스비에스에서 저녁 열 시 이십 분에 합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 날인 저녁 여섯 시 십 분에 불후의 명곡, 네, 칠월 삼일 날 녹화했던 불후의 명곡 이 일부가 아마 하는 것 같죠. 케이비에스 투에서 하고요. 그리고 칠월 십팔일 저녁 열 시 이십 분 강심장 리그 에스비에스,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 날 저녁 여섯 시 십 분에 불후의 명곡 케이비에스에서 또 가수님의 또 노래를 들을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식구님들 시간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 날짜 잘 표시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중요합니다. 에스디에이 투표인데요. 칠월 칠일 투표는 이 계정 칠십 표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해주셨죠? 투표 기간은 칠월 십사일까지입니다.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인데요. 아무튼 식구님들 지금 어, 이 위로 달리고 있는 팀 쪽에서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고 합니다. 어떤 움직임이냐? 막판에 몰아붙자 라는 작전을 지금 짜고 있다고 합니다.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에스디에이 투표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식구님들 미리미리 투표 잘 해주시고 우리도 전략적으로 투표 스태프님들의 지휘하에 우리도 전략적으로 잘 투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에스디에이 시상식은 구월 이십일일 케이비에스 투에서 하는데 아직 시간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에스디에이 투표 전략적으로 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유튜브 차트 순위입니다. 칠월 일일에 업데이트 했는데요. 지금 십사 위에 트리톰바, 그리고 십팔 위에 포르토피노, 이십 위에 인생은 뷰티풀, 사십일 위에 주마등, 네, 약속 사십이 위, 그 다음에 친구 사십팔 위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총 여섯 곡 올라가 있고요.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가수님의 유튜브 묶음 재생 리스트 열도를 통해서 우리 가수님의 유튜브 뮤직 차트가 항상 상위권에 랭킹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 왜냐하면 유튜브는 전 세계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아주 막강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유튜브 뮤직을 최대한 잘 활용해야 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게 공식 카페의 원클릭 영상으로 돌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땡크도 묶음 재생 리스트를 어, 댓글에 달아달라는 식구님들의 요청 때문에 댓글에 달고 있습니다만은 아, 가끔 스태프님들께서 간혹 그 이거 순서를 바꿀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작전이에요. 어, 아마도 작년부터 땡크와 함께 유튜브 묶음을 열도 해주셨던 식구님들께서는 잘 아실 텐데, 이게 작전상으로 순서를 곡을 좀 바꿉니다. 앞뒤를 바꾸기도 하고 순서를 좀 섞기도 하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좀 뭐에 안 걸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아무튼 그것도 아주 중요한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바뀔지 늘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땡크가 항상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리는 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공식 카페에 들어가셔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 상단에 삼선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셔서 영상 원클릭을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매달, 지금은 유월 달로 되어 있는데요. 칠월이면 칠월, 팔월이면 팔월 원클릭 링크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꼭 저걸 클릭하셔서 들어오셔가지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스태프님들이 묶어주신 원클릭으로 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가수님의 유튜브 뮤직 차트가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프리미엄으로 공카에서 묶어주신 묶음을 돌려주는 방법입니다. 프리미엄 가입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지금 그 화면을, 왼쪽 화면은 원래 핸드폰 유튜브 들어갔을 때 화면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식구님들 잘 보이시라고 그걸 좀 확대해 놓은 건데요. 유튜브 화면에 들어가셨을 때 맨 우측 상단에 내 얼굴 아니면 내 닉네임, 내 프사가 보입니다. 그 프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중간쯤 보시면 오른쪽에 화면 키워놓은 거 보시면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걸 클릭을 하십니다. 그걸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결제 방법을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를 추가하시든 아니면 에스케이텔레콤 결제카드를 추가를 하시든, 에스케이텔레콤 결제 추가는 제가 에스케이텔레콤을 쓰고 있어서 이렇게 뜨는 거고요. 케이티 쓰시는 분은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쓰시는 분은 엘지 유플러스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휴대폰 요금에서 어, 추가로 결제가 돼서 휴대폰 요금과 함께 빠져나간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것들은 좀 어렵습니다. 저도 하면 좀 많이 헷갈리고요. 그리고 은행 계좌 연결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인증 과정을 좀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간단한 게 저는 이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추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합니다. 어, 요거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추가를 누르시면 여러가지 질문사항이 나오는데요. 많은 식구님들께서 헷갈리고 저 또한 헷갈렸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우선 내가 살고 있는 주소는 다 아실 텐데만 우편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저도 우편번호 잘 못 외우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우편번호를 미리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편번호를 꼭 적어야 하는 칸이 있거든요. 적지 않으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민등록번호인데요. 앞에 여섯 자리 쓰신 다음 바로 뒤에 첫 번째 자리도 쓰셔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일이 되겠고 여성분들은 이가 되겠죠. 그거 안 쓰시면 또 넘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카드 번호는 카드 앞면에 열두 개가 있죠. 그거 다 쓰시는 거고요. 그리고 엔 엔 와이 와이라고 또 뜰 겁니다. 그러면 그건 유효기간을 뜻하는 건데요. 카드 앞면에 밑에 보면 조그만하게 네, 뭐뭐 슬래시 뭐뭐 이렇게 숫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공육 슬래시 이십오, 이 얘기는 이십오 년 유월까지가 이 카드의 유효기간이라는 거죠. 각자 여러분들의 유효기간은 다르기 때문에 요걸 쓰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카드 밑에 나와 있는 유효기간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게 나오는데요. 네 자릿수 중에 앞 두 자릿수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프리미엄 가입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프리미엄 가입으로 우리 가수님의 유튜브 묶음 재생 리스트 돌려주시면 우리 가수님의 노래가 끊기지 않고 돌아가고요. 그리고 그렇게 돌리다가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바로 캐시 삭제입니다. 캐시 삭제 방법 영상 보시면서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캐시 삭제 방법 간단합니다. 요 유튜브라는 것을 지그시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지그시 이 초 정도 누르면, 그러면 오른쪽에 이 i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십니다. 요 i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세요. 요걸 지그시 누르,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때 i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이런 화면으로 넘어와요. 여기에서 저장 공간이라고 있죠. 네, 저장 공간. 네, 이 저장 공간을 클릭합니다. 저장 공간 클릭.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넘어오거든요. 여기에 지금 제 캐시가 이 점 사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우측 맨 밑에 캐시 삭제라고 표시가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캐시가 있던 캐시가 제로로 없어집니다. 요게 바로 캐시 삭제입니다. 이렇게 캐시 삭제하시고 이렇게 맨 밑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유튜브로 가셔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가수님의 영상을 아주 끊김없이 그리고 깔끔하게 프리미엄으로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식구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땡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